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서울 중국집 맛집 순위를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오 위는 중화백반입니다. 처음 먹어보는 황태 백짬뽕 맛에 감탄하고 나올 정도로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파김치가 있는 것도 너무 좋았고 교대점이랑 구로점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구로점이 더 맛있었습니다. 사 위는 보문동에 있는 안동반점입니다. 여기는 솔직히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배달 중국집이나 자극적인 맛에 익숙한 분들이라면 다소 심심하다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첫 맛은 그렇게 느껴졌는데 정말 깔끔하고 담백한 게 이상하게 계속 손이 갑니다. 고기튀김은 맥주 안주로 너무 좋습니다. 삼 위는 수유에 있는 정화각입니다. 저는 여기 바지락 짬뽕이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국물은 개운하고 깊으며 바지락 양이 하도 많아서 까는데 손이 저리긴 합니다. 시흥이 본점이고 서울엔 체인이 생긴 건데 수유에서는 이미 입소문 나서 웨이팅도 생겨난 것 같습니다. 이 위는 이름부터 잘생겼다는 중국집 강동원입니다. 안동반점에 비해 정말 자극적이고 진한 맛입니다. 항상 어딜 가면 짬뽕을 시키는데도 여기 오면 짜장을 시키게 될 정도로 간짜장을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던 곳입니다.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탕수육도 강추합니다. 일 위는 신림에 있는 팔공입니다. 항상 웨이팅이 끊이지 않는 곳이라 기다리지 않은 적이 없지만 한입 맛보면 기다리면서 났던 짜증이 사그라듭니다. 짬뽕은 야채와 해물의 조화가 너무 좋고 국물이 정말 얼큰 시원합니다. 도보 십오 분 거리에 팔공세권의 집이 있다면 이 중국집에 꽤나 많은 돈을 갖다 부었을 것 같습니다.